한국의 잠재 성장률 하락은 저출생 및 고령화로 인한 노동력 감소뿐만 아니라 재벌 중심의 경직된 기업 구조와 소극적인 투자 행태에서 비롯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대기업들은 사내 유보금을 축적하면서도 모험적인 투자에는 소극적인 경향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자본 투입의 위축으로 이어져 결과적으로 잠재 성장률을 낮추는 요인이 됩니다. 오이시디는 내년도 한국의 잠재 성장률을 일 퍼센트대로 전망하고 있으며, 이는 주요 국가들과 비교해도 큰 하락폭에 해당합니다. 특히 코스피 이백 기업의 주가 순자산 비율이 일 배 미만에 불과하다는 점은 기업 자산의 활용 효율성이 낮다는 점을 방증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기업의 혁신 투자를 유도하고 자본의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재벌의 독점적 지배구조에 대한 개선이 필요합니다. 한국기업거버넌스 포럼의 운상법 개정을 통한 이사의 주주 충실 의무 확대 등 칠 대 과제를 제안하였으며, 이는 자본 투입 확대를 통해 한국의 잠재 성장률 하락을 완화하는 데 중요한 정책적 대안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